여러분, 큰 프로젝트를 준비할 때 제일 먼저 뭘 하시나요? 그렇죠. 계획 세우고 체크리스트 만들고 또 하나씩 목표 달성해 나가잖아요. 이렇게 준비하면 결과가 완전 달라지죠. 그럼 이런 방식이 미국 대학 입시에서도 먹힐까요? 삼십 년 넘게 입시 컨설팅을 해보면서 정말 많은 학생들과 부모님들을 만나왔는데요. 오늘은 정말 백 퍼센트 합격을 노릴 수 있는 입시 전략이 있냐는 이 질문에 대해서 제가 찾은 인사이트를 나눠보려고 합니다. 자, 지원자 수는 늘고 기준은 높아지고 일단 현실부터 보시죠. 요즘 미국 대학 지원 경쟁이 정말 어마어마합니다. 이천이십삼 년 기준으로만 봐도 지원자 수는 백이십만 명, 제출된 원서만 칠백만 개가 넘어요. 그러니 당연히 대학 입시 기준도 점점 높아지고 있어요. 합격률은 떨어지고 경쟁은 더 치열해지죠. 이럴 땐 그냥 공부 열심히 하면 되겠지라는 마인드로는 안 됩니다. 전략적으로 움직여야 해요. 자, 두 번째, 대학이 원하는 건 성적만이 아닙니다. 미국 대학은 단순히 지피에이나 시험 점수 이런 것만 안 봐요. 에세이, 추천서, 과외활동, 그리고 그 학생만의 스토리 전부 다 봅니다. 이게 바로 holistic review인데요. 학생 한 명 한 명을 입체적으로 보고 판단하겠다는 거예요. 그래서 나는 점수도 괜찮고 활동도 좀 했는데 왜 떨어졌지? 하시는 분들, 사실은 이 전체 맥락을 충분히 어필 못한 경우가 많습니다. 세 번째, 전공 선택 그냥 고르면 안 돼요. 요즘은요, 전공 따라 합격률이 확 달라집니다. 예를 들어서 일리노이대는 전체 합격률은 사십삼 퍼센트인데요. 컴퓨터 사이언스 전공 선택하면 칠 점 오 퍼센트밖에 안 돼요. 이처럼 인기 전공은 어마어마하게 치열합니다. 그래서 그냥 좋아 보여서 고르기보다는 내가 왜 이 전공을 선택했고 어떻게 준비해 왔는지 보여주는 게 필수입니다. 자, 네 번째, 다양성. 인종만이 아닙니다. 많은 분들이 다양성 하면 인종만 생각하세요. 근데 실제로는요, 사회 경제적 배경, 사는 지역, 가족 환경, 종교, 재능, 잠재력 다 포함이 됩니다. 요즘 대학들은 학생이 자신만의 정체성과 배경을 어떻게 입시 자료에 녹여내는지 정말 관심이 많아요. 즉, 에세이 하나 쓰더라도 그냥 좋은 글이 아니라 나를 입체적으로 보여줄 수 있는 글이어야 한다는 거죠.
자, 다섯 번째, 대학이 진짜 원하는 건 진심입니다. 그리고 마지막 대학은요, 진짜 우리 학교 오고 싶어하는 애를 원해요. 그래서 캠퍼스 투어도 하고 학교 주최 행사 참여하고 입학 사정관 만나보고 이런 관심을 적극적으로 보여주는 게 중요해요. 특히 early decision 같이 합격하면 무조건 등록하겠다는 전형은 대학 입장에서도 오, 얘는 진심이네 라고 보는 강력한 신호입니다. 자, 오늘 말씀드린 대로 정답은 없을 수 있어요. 하지만 전략은 분명히 있습니다. 학생의 가능성과 배경을 잘 이해하고 그걸 입시에 연결해서 보여주는 전략, 이건 누구나 쓸 수는 없지만 제대로만 하면 합격 확률 확실히 높일 수 있습니다. Admission Masters는요, 학생마다의 가능성을 찾아서 진짜 합격할 수 있는 전략을 함께 만듭니다. 명문대 입시 그냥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저희와 함께 방법을 찾아보세요. 지금까지 교육 전문 컨설팅 그룹 Admission Masters 지나킴이었습니다.